장두식 강사입니다. 혹시 이 차 저체에서 미국에 가실 분들은 꼭 주의해서 예, 들으셔야 됩니다. 미국의 그 체류기간 넘기면은 영원히 또 미국에 여행을 못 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주한 미국 대사관이 미국 방문 시 비자에 따른 체류기간을 준수할 것을 강조하는 공지문을 발표했습니다. 미국 대사관은 십오 일, 그러니까 어제 그제 소셜미디어 X에 올린, X라고 하는 건 옛 트위터를 얘기하는 거죠. 그 공지문에서 미국에서 허가된 체류기간을 한 번이라도 초과하면 미국 여행이 영구적으로 금지되거나 과거의 비자 면제 프로그램 자격 조건을 충족했다고 하더라도 향후 비자 발급이 어려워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그 영사들과 이민 당국은 여러분들의 그 체류 기간 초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면서 규정을 준수하는 것은 그 본인의 책임이라고 했고, 트럼프 행정부가 불법 이민자를 즉각 추방하는 등의 이민 강경책을 추진하자 비자에 관련 조치도 아주 그 강화가 된 것입니다. 그 불상사를 예방하려면 미국 방문 시에 발급받은 비자가 허가하는 체류 기간을 아주 확인하고 입국한 뒤에는 체류 만료 일전에 미국에서 출국해야 합니다. 미국은 이스트 전자여행 허가를 통해 한국 국적자에게 사실상 뭐 무비자 입국을 허용하고 있, 있지만 이를 발급받은 그 방문자는 미국에 구십 일까지 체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간을 초과해 체류할 경우에는 미국 재방문을 영구히 불허하겠다는 것이 그 트럼프 행정부의 그 방침입니다. 체류 기간 중에 비자의 목적과 다른 활동을 하다가 적발이 될 경우에도 즉각 추방 등 처벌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. 한국의 그 국적자가 가장 많이 이용하는 이스트는 비영리 목적의 단기 출장 및 여행 또 환승 등에만 허용하고 그 이스, 이스타로 입국해 영리 목적의 뭐 상거래를 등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. 식당 또는 또 거리에서 벌이는 뭐 사소한 그 시비에서 비롯되는 그 소란 행위나 음주운전 등도 향후 미 방문의 제한사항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목적에 맞는 비자를 소지했고 소란 행위가 없다고 하더라도 미 공항 출입국 심사에서 예, 정치나 사회적 예민한 발언을 하게 되면은 입국 거부 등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. 최근 미 영주권을 가진 한국인이 미국 입국 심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부정적으로 묘사한 이미지를 소지한 점 등을 이유로 입국하지 못했다는 또 보도도 또 나왔습니다.
미 국무부는 예, 지난 십일 일 그 X 옛날 그 트위터에 비자 심사는 비자 발급 후에도 중단되지 않는다면서 우리는 비자 소지자가 그 법과 이민 규정을 준수하는지 계속 확인하고 또 그렇지 않으면은 비자를 취소하고 추방할 것이라고 또 했습니다. 예, 이렇게 그 요약해서 소제목으로 나온 내용은 그 트럼프 정부가 이민 강경책을 추진하면서 그 비자도 강화했고 우리 그 주한 미국 대사관 체류기간 초과 여부도 할 수 있다. 그래서 여행 가서 상거래 등 뭐 장사를 한다든지 또 뭐 남들과 싸워가지고 소란을 일으키는 그런 행동이나 그 행위를 했을 경우에는 적발이 되고 또 추방이 된다. 그러니까는 앞으로 예, 트럼프 정부 그 기간 안에는 그 미국에 가서 그 체류 기간이라든지 여러 가지 행동을 조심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트럼프 대통령이 다음 선거에서 이제 안 나오고 딴 대통령이 나온다면은 어떻게 보면 이런 그 법도 좀 바뀔 수도 있겠죠. 이 내용은 노석조 기자가 올려준 기사 내용이었습니다. 아주 잘 봤습니다.